예, 국민일보 고승혁 기자입니다. 그 대표님이 말씀하셨듯이 저희가 이제 방법이 없어서 못한 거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천오 년도에 참여정부가 본격적으로 검찰개혁에 나서지 않았습니까? 천정배 장관 임명하면서 이제 나셨는데요. 그때 이제 대표님께서 또 민정수석도 하셨고 하기 때문에 그 방법의 문제보단 실천의 문제에서 당시 좀 이제 실패했다라는 평가를 언론에서는 많이 하기도 했는데, 그러면 당시 좀 실패했던 이유를 좀 복기를 하셨는지, 좀 어떤 이유 때문에 당시 개혁이 조금 어려웠는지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번에는 조금 어떤 방향으로 좀 개혁의 로드맵을 실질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실 수 있는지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어, 참여정부는 검찰의 정치적 중립, 독립에 대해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어, 참여정부 때는 아무도 검찰의 정치적 중립, 독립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에 정권이 바뀌자 과거 정권의 과거로, 과거의 형태로 되돌아갔다는 거죠. 그것을 가지고 참여정부의 실패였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저는 조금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아쉽다면 정권이 바뀌더라도 과거로 되돌아가지 않도록 확실하게 제도화해 두는 것이 필요했는데 그렇게까지 하지 못했던 것이 저희로서는 아주 한이 남고 아쉬운 점입니다. 어, 그 가운데 저희가 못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검경수사권 조정, 그때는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어, 그것을 어, 결국은 입법화하지 못했는데 어, 저희로서 어, 아쉬웠던 점은 그때 사개위, 사개추 등을 통해서 사법개혁이 추진됐는데 그런 객관적인 어, 또는 중립적인 어, 그런 사법개혁 기구 속에 에, 검경수사권 조정 문제를 포함시켜서 말하자면 강제적으로라도 어, 시행을 했어야 됐었는데 에, 저희가 그것을 검찰과 경찰 간의 자율적인 조정에 협의에 맡겼다가 아, 그 협의가 여러모로 이제 지지부진하게 됐고, 그리고 어, 국회에서 입법할 때는 또 어, 국회 법사위 어, 이런 국회의 상임위에 벽을 넘지 못해서 결국 이제 입법에 실패를 했는데, 이제 그런 점들을 거울 삼아서 어, 제가 이번에는 처음부터 어, 이 수사권과 기소권의 분리 부분에 대해서 일찍부터 의지를 피력하고, 어, 그리고 정권 교체가 이루어진다면 정권 초기부터 어, 이것은 어, 정말 국민들의 염원에 힘입어서 강력하게 어, 이렇게 밀어붙이겠다, 추진하겠다라는 그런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하실 분 손 들어 주십시오. 네, 안 계시면 아, 김수영 기자님. 끝내려고 그랬더니.
안녕하세요. 씨비에스 김수영 기자입니다. 저는 두 가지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한 가지는 대표님이 지난 대선에서도 공약으로 하셨고 야권에서 이런 방안들이 많이 나왔는데 오늘로 이 적폐 청산에 관련된 그 대표님의 구상을 발표하신 시기적인 시점 왜 오늘을 선택하셨는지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민주당에서 발의했던 공수처 안은 그 검사, 검찰의 기소 독점주의를 그 이제 견제를 하기 위해서 기소권을 줬기 때문에 그 공수처가 수사권이랑 기소권 모두를 갖고 있어요. 대상이라, 대상은 좀 한정되어 있긴 하지만 그러면 만약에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그 검경 수사권 분리가 된다면은 그 공수처의 그런 권한이 집중되는 문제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두 가지 궁금합니다.
그 우선은 어, 우리가 촛불 민심이 요구하는 어, 적폐청산, 어, 그리고 사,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기 위한 사회 대개혁 어, 과제에 대해서 이제 정치가 답을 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어, 제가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적폐라고 생각되는 청와대 검찰 국정원의 계획 방안에 대해서 먼저 큰 방향을 말씀드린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어, 방금 질문하셨다시피 어, 그 과제별로 세부적으로 어, 이렇게 들어가자면 또 많은 설명들이 필요하고 또 더 또 다듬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어, 하나하나가 다 그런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큰 방향을 제시하는 정도, 어, 그렇게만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만 조금 추가로 좀 말씀드리자면 아마 어, 제가 이렇게 발표하는 내용 가운데 대부분 아마 들어보셨을 내용인데 에, 대통령의 이십사 시간에 대해서 공개하겠다. 이런 부분이 조금 생소할지 모르겠습니다. 아까 우리 박범계 의원님이 그 말씀을 하시던데, 어, 그런데 대통령의 이십사 시간 공개하는 거, 이 외국에서 하는 것입니다. 어, 미국에서는 아시다시피 대통령학이라는 것이 아주 어, 발달돼 있죠. 우리나라도 어, 대통령학 전공자가 지금 이제 몇 분씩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대통령학 가운데는 대통령의 시간 사용 이런 게 있습니다. 레이건 대통령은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고, 클린턴 대통령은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고, 이렇게 역대 대통령들의 시간 사용을 비교해가면서 대통령이 이십사 시간을, 일주일을, 그래서 한 달을, 또는 한 분기, 반기, 일 년을, 또는 임기 전체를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인가라는 연구 같은 것이 아주, 어, 말하자면 전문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대통령의 권한 행사가 사사롭지 않게 자꾸 이제 가면 갈수록 발달돼 나가는 것이죠. 에, 우리가 기억하시겠지만, 어, 박근혜 정부의 실세라고 우리가 했던 어느 장관님이 상당히 오랫동안 장관으로 재직하시고 떠나시면서 회의 자리에서 말고는 박근혜 대통령을 따로 면담한 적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많은 장관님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말하자면 회의 자리 말고는 만나서 보고하거나 정책에 대해서 협의하거나 할 기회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국정 운영이 그냥 사사롭게 계획 없이 이루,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장관들과 분기에 한 번 정도는 만나서 정책을 협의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면 대통령 일 년의 연간 계획 속에 분기에 한 번씩 장관들을 만날 수 있도록 그 각 부처 장관들의 면담 일정을 배치해 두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정한 간격으로 각 부처 장관들을 만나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도 연간 어느 한 부처 장관을 네 번밖에 못 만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국정 운영을 짜임새 있게 해나가야 되는 거죠. 대통령의 일 분 일 초도 아쉬운 거예요. 지금, 어, 세월호 당일날 박근혜 대통령의, 어, 일곱 시간이 국민적 관심사인데 그 일곱 시간 동안 아이들의 안전을 챙기지 않았다는 그 사실만 가지고도, 어, 대통령의 직무를 유기한 거죠. 저는 뭐 충분한 탄핵 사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다른 관점으로 또 한번 보시면 만약에 그때 남북 간에 중요, 중대한 안보 상황이 생겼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만약에 그 시간대에 박근혜 대통령이 뭔가 활동할 수 없는 상황에 있었다면 대한민국 안보에 엄청난 공백이 있는 거예요. 미국 대통령은 불과 몇 분, 불과 몇십 분, 한두 시간의 어, 직무를 제대로 행사할 수 없는 그런 식의 공백이 생겨도 직무대행, 권한대행을 넘겨놓고, 어, 예를 들면 뭐 치료를 받는다든지 마취를 받는다든지 그렇게 합니다. 국가 안보를 위해서는 잠자는 시간조차도 언제든지 필요하면 대통령은 즉각 직무에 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만약에 그럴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 공백을 누군가 대행하는 그런 그게 필요한 겁니다. 이 대통령 이십사 시간 개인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공공재이기 때문에 그것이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도 이런 공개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관심들 많이 가져주시면 저는 좋, 좋겠습니다.
네, 아, 감사드립니다. 공공재, 대통령, 대통령의 시간은 공공재입니다. 자, 또 질문 있으신가요? 없으면, 어, 잠깐.
모르겠습니다. 그 점은 제가 뭐 의식하지 않았고요. 어, 어쨌든 아까 질문하신 대로 우리가 검찰개혁 방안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어, 말고도 어, 뭐 많은 논의가 필요하고 아마도 그것을 주제로 한 또 하나의 발표 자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국정원의 개혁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거 말고도 또 한 번의 발표 자리가 필요할지 모르죠. 그래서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은 다음에 다시 말씀드릴 기회를 갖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드리겠습니다.